유학생은 한국에서 뭘 시킬까? 포장 업체를 이용했더니 포장이 너무 꼼꼼하게 됐어. 일단 뜯어볼게. 생각보다 더 많이 들어있고 일단 옷 입어볼게. 완전 귀여운 나시티. 요즘 땡땡이에 빠진 거 알지? 안에 캡까지 들어있어서 진짜 잘 입을 것 같아. 다음 레이스 일체형 티. 모델 핏이랑은 완전 다르긴 한데 그래도 나는 진짜 마음에 들어. 이렇게는 모델이 너무 이뻐 보여서 이거 두 개도 샀는데 같이 입어볼게. 옷 자체는 진짜 마음에 드는데 내가 허리가 길어서 이런 디자인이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. 그리고 내가 쿨 톤인데 색이 너무 웜하지 않아? 이거 입어볼게. 이 위에 옷 진짜 내가 찾던 스타일이야. 그리고 바람막이 시켰는데 이거 한국 가서 못 입나? 어때? 이런 바람막이는 어디다 코디해야 되지? 이런 옷은 처음 사봐서 어떻게 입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. 졸업사진 찍어야 되는데 속눈썹 다 써가지고 속눈썹 이렇게 샀고 이렇게 엄청 얇은 팔찌 두 개도 샀어. 엄청 오랜만에 새 화장품!